어두워진 세상길을 주님 없이 걸어가다 나의 영혼 어두워졌네. 어느 것이 길인지 어느 것이 진리인지 아무것도 알 수 없었네. 주님 없이 살아가는 모든 삶 실패와 좌절뿐이네. 사랑하는 나의 주님 내 영혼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예, 두 손을 높이 듭시다. 열려라. 두 손 높이 드시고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아무것도 알 수 없고 아무것도 볼 수 없고 아무것도 들을 수 없네. 세상에서 방황하며 이리저리 헤매이다 사랑하는 주님 만났네. 어두웠던 나의 눈이 열리고 막혔던 귀가 열리네. 답답했던 나의 마음 열리고 나의 영혼 열리네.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열려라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에바다 열려라 눈을 뜨게 하소서.
죄악으로 어두워진 나의 영혼을 나의 눈을 뜨게 하소서. 주여 삼창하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아브라함을 대신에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라몬을 대신에 감사합니다. 저희들은 너무도 부자의 나의 아버지 앞에 한번 내세울 길 없는 부자 부끄러운 죄인임을 회개합니다. 율법적인 마인드를 갖고 선야적인 사고방식을 가지고 신앙생활하고 목양일념했던 일이 있었다면 회개합니다. 회개합니다. 내 생각 내려놓고 아버지 주님의 뜻이 어디 무엇이라면 어떻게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했을까를 고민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할렐루야. 라몬을 대신 아버지 들은 풍을 읽은 것, 조직신학적인 것 모든 것 내려놓고 철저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귀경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속사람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나로부터 아버지 부흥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메모도한 아버지 교회 사이즈를 가지고 교인들 숫자를 가지고 경제적인 것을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했던 일이 있었다면 회개합니다. 나로부터 진정한 복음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용서해 주시옵시고 몇 사람이 모이던 천하보다 귀한 영혼을 가슴에 품고 믿음의 기도와 간구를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바리새인과 사두개인과 율법학자와 대제사장적인 모든 것들을 아버지 하나님 회개합니다. 종교적인 신앙생활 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기독교 안에 무속 신앙적인 것이 있었던 것을 회개합니다. 아브라함을 대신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술적인 신앙생활을 해왔던 것도 회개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나의 나 된 것이 주님의 은혜라고 했음에도 내가 주님 앞에 회개하고자 못통해하는 일이 없었음을 회개합니다. 아버지 꼰대 역할 갑질했던 것도 회개합니다. 아브라함은 철저히 섬김의 모범을 보이신 주님의 황금례를 본받아 섬기로우신 주님을 본받기를 원합니다. 아바라 죄들의 발을 씻기시며 참으로 섬기로우신 주님 예수가 어떻게 말하고 생각하고 행동했을까를 우리 모두가 고민하게 하시어 특별히 성산교회 부흥되기를 원합니다. 대명신학교 잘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기독교 사역자연합회 회원 가정과 섬기는 교회와 섬기는 선교지가 밝아지길 원합니다. 우리 자문으로부터 우리 사무총장 우리 회원들에게 이르기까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경제적인 고통이 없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건강의 어려움이 없기를 원합니다. 영역이 있기를 원합니다. 말씀 속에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듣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어둠의 권세는 무엇이냐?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니 떠나고 물러갈지어다. 할렐루야. 라무나 대신 자매를 도와주시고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 경인 노회장 심경성 목사 사모 기억해 주시어서 신장 이식 수술이 잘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의 앞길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이를 통해서 크나큰 간증거리 되게 해 주님 도와주시옵시고 놀라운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예수님으로 간절히 축복하기도 했습니다. 아멘.